어? 너 나 똑바로 보여? 이렇게 하면 돼?
야, 이거 눈알 빠지겠는데?
뭐가 빠져?
눈알.
아,
어, 나 지금 하나 했어, 하나.
나 해보게.
너 이거 해본 적 있어?
집에서 엄마랑 동생이랑 하는 거 몇 개 박아봤어.
아,
아, 뜨거. 우와, 진짜 되게 뭔가 많아. 이거를 여기다 담는 건가 봐.
응?
27번, 10번. 아, 이거 찾기가 어렵네. 21.
야, 나 이거 너무 재밌어. 나 이거,
어, 27,
어떻게 너 얘도 이거 너무 열심히 할 것 같은데?
27, F, V, V 27.
나는 루이보스티를 탔어.
따뜻한 거야?
어, 차가운 거.
차가운 거?
너 뭐 만들었어?
나는,
너 그림 뭐야, 봐봐.
나 그림. 아, 이걸 보여주면 되겠구나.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명화.
어.
다른 색 해볼까? 1. 1번.
아마 퓨레랑 아이스크림 떠서 드시다가 어느 정도 녹았을 때 아니면 우유랑 섞어서 드시면 돼요.
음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거 주민들의 그냥 궁금해. 나 옛날에 카페에서 일할 때 이거 직접 만들었다?
너가?
아니, 사장님. 만들 때 옆에서 도와줬어. 이거를 먼저 삶고 튀겨. 나는 노란색을 좋아하나 봐.
나,
음. 너 무슨 색깔 좋아해?
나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흰색?
흰색을 왜 좋아?
어느 것이나 다 어울려. 어느 색이나.
음, 음. 남이 자기를 어떻게 봐주길 원하는지.
아, 그게 필요해?
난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귀여워서거든.
어, 어.
남이 나를 <laughs> 귀엽게 봐줬으면 좋겠는 거야. 근데 너가 흰색 이유가 그냥 너의 이유가 중요한 거야.
응, 음,
흰색이 어느 곳에나 잘 어울려서잖아. 너가 그런 사람이니까 그렇게 보이잖아.
음, 맞아.
응.